말씀은 솔로몬이 왕위를 다윗에 이어받아 다윗이 원하였지만 할 수 없었던 성전 건축을 건축하고 또 자기의 왕궁까지 다 지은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의 본문 말씀입니다. 이 솔로몬은 성전을 완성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 안에 모셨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이 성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전이 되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신과 백성들의 기도, 특별히 죄에 대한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팔 장 육십삼 절에는 하나님께 소 이만 이천 마리와 양 십이만 마리를 드렸었습니다. 그렇게 정성과 겸손함으로 성전 건축을 마치고 하나님께 봉헌 예배를 드리며 드린 기도, 이 솔로몬에게 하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 절 삼 절에 보면 다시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라고 솔로몬이 구한 대로 약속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 속에는 우리가 깊은 묵상과 또 붙들어야 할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게 성전 건축하느라 수고했고 또 이렇게 멋진 성전을 나에게 지어 바쳤으니 내가 이제 영원토록 너를 축복하겠다라고 이 미래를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명령을 온전한 마음으로 지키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금 말씀과 명령을 온전한 마음으로 지키라고 명하신 이유는 이 솔로몬의 마음에 이제 다 됐다, 이제 이루었다, 이 정도면 됐다 라는 이 마음을 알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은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과 왕궁 짓는 일과 자기가 이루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끝마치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솔로몬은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던 것도 다 이루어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원하는 것은 다 이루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제부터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끝마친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 성전 건축을 마치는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성전을 통하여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 율례를 배우고 깨닫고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며 마치는 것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다시 말해서 성전 건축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 성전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은 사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바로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계명을 온전한 마음, 즉 바로 깨달아 그 말씀대로 온전하게 지켜 살아내는 삶, 이것이 성전 건축처럼 어느 순간 끝마칠 수 있는 것이 아닌 우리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잘 속거나 착각하기 쉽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또 내가 원하는 뜻대로 뭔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다 끝난 것 같고 또 성공한 것 같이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여 이룬 눈에 보이는 것으로 칭찬하고 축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실 솔로몬의 성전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그 성전이 하나님의 뜻이거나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룬 것은 아닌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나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어 바치라고 요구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솔로몬의 성전이 아름다움과 웅장함과 그 멋짐에 도취되어 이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불순종하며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도리어 우상을 향했을 때 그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무엇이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라고 조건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다윗에게 약속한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만약 나에게서 돌아서 배반하면 어떻게 될지를 경고하신 말씀이 본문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아멘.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면 여호와께서 준 땅에서 이스라엘을 끊어버리실 것이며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온 세상에 속담거리가 되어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폐허가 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될 것이라고 조롱할 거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폐허가 된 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말할 때에 그들에게 그들이 대답하기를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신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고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솔로몬의 가장 최고의 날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과 또 왕궁의 건축을 마친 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경고의 말씀인 것이, 내가 만약 내 한 아버지 다윗의 행함 같이 온전히 행하면 내 왕위를 오를 자가 끊어지지 않겠지만 만약 언약을 배반하면 나라도 망하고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이 열왕기하에 유대 왕들을 평가할 때에 다윗처럼 했느냐 아니했느냐 하는 것으로 평가되는 것을 봅니다. 다윗처럼 하면 선한 왕이고 다윗처럼 하지 않으면 악한 왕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다윗이 무엇으로 온전히 하였다는 말입니까? 간음하고 살인한 다윗인데도 도대체 하나님은 어떻게 다윗처럼 하는 것이 온전하다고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 열왕기상 십오 장 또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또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이 아비얌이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아들에 이어 이 왕이 된 이 아비얌이 다윗과 같이 온전하지 못하였지만 왕위가 이어지는 것은 이 다윗을 위하여 등불을 주시겠다 하신 그 언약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또 자기에게 명령하신 일을 어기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다윗도 온전하지 못하였습니다. 헷사람 우리아에게 행한 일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한데도 도대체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지고 다윗을 온전한 기준으로 세우고 계시는 것일까요? 성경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온전하거나 완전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온전하다, 완전하다 하는 사람들의 예가 몇 군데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이 노아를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상태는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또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들이 항상 악하여서 땅 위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고 계시는 그 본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악할 때에 어떻게 노아는 의인이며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 이유가 이어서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온 세상에 죄악이 관영하여 물로 심판을 받아야만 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를 의인이며 완전한 자라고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완전하거나 온전하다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완전한 자라, 온전한 자라 여기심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온전한 자가 되게 하십니다. 또 한 인물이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씨를 주신다는 약속을 받고서도 낳은 자식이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고 그 십삼 년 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하십니다. 인간이 어떻게 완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완전하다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이스마엘을 낳은 것은 완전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하고 온전하게 되는 것은 오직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언약을 자기 자신이 신실하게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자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하다, 완전하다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온전한 자, 완전한 자는 하나님의 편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완전함으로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온전함도 자신이 어떠한 죄인인지도 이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의 죄악 가운데서도 주의 긍휼하심만을 바라보며 그리고 항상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이 다윗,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으로 하나님은 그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온전하고 완전함으로 여겨주신 것입니다. 근데 소를 잡고 또 그것을 성전을 지어 바치고 뭔가 하나님의 여러 좋아하실 것 같은 자기의 중심에서 자기의 생각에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드리는 것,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될 수가 없을 뿐더러 이것 또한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떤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 여김을 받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자기의 의로움이 스스로 높다 할지라도, 그리고 또 사실, 사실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공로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온전함을 입을 것 같이 여기지만, 그러나 결코 그 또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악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가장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이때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경고하신 이 말씀, 너는 다윗처럼 온전하라 하신 이 말씀, 이것은 바로 다윗이 온전함이란 노아와 아브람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완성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성되어졌습니다. 로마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예, 이것이 다윗이 받은 복입니다. 이것은 다윗을 하나님은 온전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은혜 아래 또 새, 새 언약 아래 있는 우리들은 바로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안에서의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함으로 여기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네, 이것이 온전함입니다. 이란 온전함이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된 온전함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바로 온전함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을 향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에게 자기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그 마음이 온전하여지고 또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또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을 순종하여 내 법대로 율례대로 지켜 그 아버지 다윗에게 한 약속이 영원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 기준에서 오늘 우리가 우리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이 우리가 더 마음을 온전히 하여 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하게 행하기를 원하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온전한 자, 완전한 자라 하나님께 여김을 받는 것, 이 또한 우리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로만이 우리로 하여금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온전하다, 완전한 자다라고 여겨주심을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결코 우리의 스스로는 우리를 온전케 할 수가 없는 우리의 타고난 죄성을 가진 인생임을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은혜뿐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겸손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겸손하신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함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함께 나누어 살펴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것은 우리가 뭔가 성과를 이루고 또 좋은 열매를 맺고 또 그런 나타나는 외형적인 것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도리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더 온전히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진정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는 의롭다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로만 의롭게 됨을 믿고 의지하며 날마다 그 은혜만을 사모하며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의로움으로 날마다 우리 안에 온전함으로 세워져 가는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